네, 이게 오늘 왔습니다. 네, 농약 잔류 검사를 로컬푸드에서 자체적으로 진행을 해요. 그래서 다운 받았는데 검출치 허용 기준, 검출치, 검수성 뭐 이렇게 나왔는데 아예 안 나왔던 얘기 같아요. <laughs> 제가 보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팩터한입니다. 어, 원래 예보에 따르면 오늘까지 비가 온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어제 저녁부터 좀 그치더니 오늘 아침에 살짝 이슬비 내리고 지금, 어, 그친 상태고요. 그래서 오늘까지 비가 온다 그래서 어제 오늘 양까지 로컬푸드에 나갈 양을 미리 수확을 해 놓은 상태라서 지금 작업은 다 끝났어요. 끝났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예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어제 문자가 하나 왔고요. 시험 성적서라고 해서 이렇게 보내줬어요. 로컬푸드에서 성, 성적서가 왔다. 잔류 안정성 검사용 잔류농약 뭐 삼이공 성분, 뭐 저도 자세한 내용 모르고 검출 성분도 없고 검출치 뭐 허용 기준 없다고 하는 거면 뭐 아무것도 안 나왔다는 소리겠죠. 그래서 올해도 무사히, 어, 이렇게 통과를 했습니다. 네. 음. 어, 보통 뭐 큰 문제 없으면 연락도 안 하고, 어, 그냥 연락 없는 게 좋은 거다라고 했는데, 저는 물건 보냈다고 하면 언제 오냐 계속 물어보거든요. 이렇게 받아보고 저도 확인을 해야 하니까 검출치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내년엔 또 더 신경 써야 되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시험 성적서를, 어, 완벽하게 잘 받았고요. 어, 칠월 사일날 보냈는데 칠월 십일날 정도, 어, 검사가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지금 또 열심히, 어, 예, 예초 작업을 끝내고, 어, 로컬푸드의 물건을 납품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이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별거 아닌 제 내용에 많이 호응해 주시고 뭐, 어, 충고도 해주시고 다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팩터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요, 제가, 어, 지금 뭐 목소리만 나오고 이런 영상만 나오게 촬영을 하잖아요. 그래서 초기 구독자분들 몇몇 분이 얼굴을 공개했으면 좋겠다, 얼굴을 나오게 좀 해달라 그러셔서, 어, 그걸 해야지 좀 예의인 것 같아요. 그분들에 대한 예의. 그래서 오늘은, 어, 잠깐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, 어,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. 지금 나무에 이렇게 빗물이 아직 남아 있어서 예초 작업하면서 머리 위로 다 떨어져서 지금 머리가 젖은 상태고, 제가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을 거예요. 일하다, 일하다가 그래가지고 공개하겠습니다.
네, 이게 셀카봉으로 하나 사야 하나 어떻게 나오는지 저도 모르고요. 초점이 제가 두 번째 찍는 건데 초점이 잘 안 맞아서 대충 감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아무튼 저는 이렇게 생겼고요. <laughs> 다음부터는 조금씩 얼굴이 들어가게끔 영상 촬영할 수 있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상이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